스토리텔링 성경 8 열왕기 상하. 김영진, 강정훈, 천종수 지음. 신송이 낭독. 성서원 출판. 열왕기 상. 솔로몬의 통치와 왕국의 분열. 흥망성쇠를 되풀이하는 왕들. 명멸하는 파노라마 속에 다윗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후계자 솔로몬 왕국이 열리네. 성전을 세우는 영광스러운 역사와 솔로몬 왕의 찬란한 등극 앞에서 햇살은 더욱 눈부시게 빛나고 백성은 새로운 희망에 들뜨네. 이스라엘 황금시대의 종말, 솔로몬 왕의 지혜와 부 앞에서 영광은 크고 권세는 드높았으나 타락과 분열의 길을 걷게 되네. 1. 아도니야와 솔로몬. 스스로 왕임을 선포한 아도니야. 반역의 소식을 들은 다윗은 제사장과 예언자, 경호대장을 불러 아들 솔로몬에게 보내네. 다윗 왕의 말년과 아도니야의 거사 음모 1장 1절에서 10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한 이래 처음 350년 동안은 왕이 없었다. 왕이 있는 가나안 지역의 다른 도시국가들과는 달리 이스라엘은 사사를 통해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받는 신정제도를 유지했다. 하지만 가나안 족속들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 점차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게 된다. 그 결과 이스라엘을 하나의 강력한 공동체로 묶고 있던 율법의 힘이 약화되고 이스라엘 12지파는 구심점을 잃고 나날이 쇠퇴의 길을 걷는다. 이스라엘의 힘이 약해지자 그 틈을 노려 주변의 이방 세력들이 빈번하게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시작한다. 이에 불안과 두려움을 느낀 이스라엘 백성들은 최후의 사사요 최초의 선지자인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한다. 이방 나라들처럼 자신들도 강력한 왕을 세워 그 왕으로 하여금 나라를 이끌고 전쟁도 수행토록 하자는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신정체제에 대한 불신의 표출이며 인간의 통치력에 의존하려는 어리석은 요구였다.
우리에게도 왕을, 왕을 세워주소서. 왕, 왕을, 왕을 세워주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끈질기게 왕을 요구했지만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구를 거부하면서 왕정제도의 폐해를 강력하게 경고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반드시 왕을 세워야겠다고 무작정 졸라댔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소원대로 왕을 갖게 되었다. 이스라엘 사회에 왕이 세워지게 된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거세게 주장하자 마지못해 허용해 주신 것뿐이다. 이후로 이스라엘은 사울을 초대왕으로 하여 남북 왕국이 모두 망하기까지 도합 42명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정의 역사를 펼쳐나가게 된다. 왕이 세워졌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스라엘 왕에게도 자신의 주권을 완전히 넘겨준 바가 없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들을 통해 자신의 주권을 계속적으로 펼쳐나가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의 성공과 실패, 번영과 쇠락, 흥함과 망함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대로 나라와 백성을 다스렸느냐에 따라 결정되었다. 이런 관점에서 성경이 어떤 왕을 평가할 때는 그 왕의 도덕성이나 능력이나 치적에 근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행했느냐 행하지 않았느냐에 따라 판단되었다.